안녕하세요. 숏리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 주차 가성비 노트북 탑쓰리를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사무용, 대학생용, 디자인용, 게이밍용 세 가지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히 노트북의 경우 수요와 시기에 따라 할인이 많이 되기 때문에 한 주 한 주마다 가격 변동이 됩니다. 추천 제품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탑원부터 소개합니다. 역시나 이 제품이죠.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노트북 십오입니다. 사무용 노트북, 초등학생 학습용 노트북을 고민하신다면 무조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워낙 말이 안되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을 때보다 가격이 더 인하가 되어 삼십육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라이젠 삼 최신 씨피유를 탑재하였습니다. 사무용으로는 충분한 사양이며 롤이나 메이플 같은 아이들이 하는 게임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당근마켓에서 삼십사 년 된 노트북을 사무용으로 구매하지 마시고 배터리도 쌩쌩한 이 제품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에이수스 젠북 십사입니다. 이 제품의 성능은 엘지 그램과 삼성 갤럭시북과 비슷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인텔 십이 세대 아이오 천이백사십 피 효율 코어를 탑재하였습니다. 무게도 일 점 삼구로 대학생용 직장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품질이 좋은 제품으로 OLED 패널의 천육백십 비율로 생산성이 높습니다. 밝기도 육백 니트로 외부에서 작업하기에도 문제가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고해상도 OLED 패널로 디자인용 노트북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스펙은 대기업 그램과 갤럭시북과 비슷한데 팔십만 원 이하에 구입할 수 있는 최고의 노트북으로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을 소개합니다. 에이수스 이천이십이 로그 플로우 지십삼입니다. 이 제품은 게이밍 노트북, two-in-one 노트북, 태블릿으로 사용이 가능한 전천후 제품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무게도 일 점 이오로 휴대성도 좋습니다. 씨피유의 성능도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오공공 에이치를 탑재하여 여러가지 작업뿐만 아니라 게임도 가능한 고사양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도 백이십 허츠 주사율로 게임을 하는 데에 좋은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사양 게임은 외장 그래픽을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처음 발매 시 가격이 백팔십만 원대 제품이었으나 현재 백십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윈도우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격이 더 저렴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노트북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저렴한 노트북도 있고 기본 스펙이 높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노트북은 필요할 때 할인을 많이 받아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